장마철에는 흰 신발 신을 수가 없다? No! 흰 신발 완벽하게 지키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장마철이라 신발 젖을까봐 장화를 마련하긴 했는데 일주일 내내 신을 거라곤 생각 못했다고.
패션 피플은 참을 수 없어.
그래서 추천하는 안 젖어 신발 방수 커버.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냥 신어주기만 하면 철, 통, 보, 안, 물웅덩이를 지나가도 신발은 멀쩡하죠. 깊은 웅덩이에서도 이제 걱정 없고 어마무시한 흙탕물도 이제. 게다가 방수 커버 바닥에 미끄럼 방지 돌기가 있어 미끄러운 바닥도 넘어지지 않고 작은 돌기들이 바닥에 완전 밀착하여 넘어진 걱정은 덜었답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 장화를 신어도 실내에 발자국이 남아 골치 아프셨다면 이제는 실내에 들어와서 벗으면 되니까 뒷청소 걱정 없답니다.
근데 쉽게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잡아당겨도 둘이서 당겨도 심지어 이렇게 뛰고 비비작거려도 끄떡없는데요. 대신 날카로운 물체는 조심해주세요.
근데 이건 어떤 신발도 손상되지 않나요?
살림 고수들이 여름에 식초를 얼리는 이유는 우리가 몰랐던 식초의 효능. 여름이 돼서 그런지 배수구에서 더욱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제 착각인가요? 배수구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음식물 쓰레기나 기름이 배수구에 남아 부패하면서 악취가 나는 것인데 날이 따뜻할수록 부패 속도가 빨라져 여름에 더 냄새가 나는 겁니다. 그렇다고 설거지하고 나서 매번 청소를 할 수 없는 노릇.
집에 남는 비누가 있다면 이 방법으로 해보세요.
그럴 때는 식초를 얼려보세요.
잠깐 구독 한번 해줄 수 있잖아요. 한 번만.
식초와 물을 이 대 일 비율로 섞어 얼린 후 배수구에 넣어두면 식초 얼음이 녹으면서 강력산성인 식초가 배수관의 미생물 생성을 막아 악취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얼음 틀에도 보이지 않는 세균들이 있으니 식초를 삼십 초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린 후 얼음 틀에 부어주세요. 그 상태로 십 분 정도 기다려주고 십 분 후에는 얼음 틀의 뚜껑에도 부어서 소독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흐르는 물로 씻어내면 세균 제거 끝. 식초가 앞서 말한 대로 강력산성인데다 아세트산 성분이 영하에도 번식하는 세균을 제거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그냥 식초가 아닌 따뜻한 식초에서 더 효과적이라고 하니 귀찮더라도 가급적 데워서 사용해주세요. 삼만 원 넘는 모기 퇴치기는 그냥 사지 마세요. 쿠팡에서 찾은 꿀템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모기와의 전쟁으로 지쳐 있으셨다면 당장 쿠팡에서 이것들로 해결하세요. 한 달 동안 사용해보고 진짜 괜찮은 아이템만 추천합니다.
잠깐 구독 한번 해줄 수 있잖아요. 한 번만.
첫 번째, 아이리버 스톰 아이스손 선풍기. 아이리버 한때 엠피쓰리로 제 청춘이 담긴 브랜드였는데
다들 한 번쯤 미키마우스 엠피쓰리 있었잖아요.
선풍기도 만들고 있었더라고요. 선풍기에 펠티에 소자 기술이라는 냉온수 정수기에 사용되는 급냉특수 기술을 적용해 일반 선풍기보다 더 시원하답니다. 아이스팬을 원하는 부위에 밀착시키면 냉찜질과 바람을 동시에 할 수 있어 더위를 식히기엔 딱입니다.
저는 정수리에다가 하면 금방 시원해져서 딱이더라고요.
소리도 많이 크지 않아서 책상 위에 두고 사용해도 좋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전용 받침대까지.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여덟 시간 사용 가능하고 아이리버 제품이니 믿고 사용하게 되네요. 두 번째, 랜턴 겸용 모기 퇴치기. 일단 모양부터 합격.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데코로 사용해도 되겠어.
그래서 집에 예쁘게 데코템으로 보이게 둘 수 있고 캠핑 가서는 감성템으로 사용할 수 있죠. 지난주에 피크닉 가서 사용했는데 아주 만족했습니다.
버튼으로 조명색을 고를 수 있어 원하는 무드로 세팅 가능합니다. 고리랑 청소솔까지 같이 주는 센스 매우 만족합니다. 세 번째, 원터치 아이스 트레이. 이런 얼음 트레이는 냉장고 자리 차지도 하고 얼음을 꺼낼 때 이리저리 고생해야 하는데 이 아이템은 그냥 물 넣어주고 조물조물하면 얼음 생성. 대신 물은 반만 넣어야지 예쁜 모양이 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냉동실 자리 없는 분들이나 얼음 중독자분들에게는 너무나도 필요한 꿀템이랍니다. 이것 없이 운전하다가 피부 노화 온다고요? 여름철에 꼭 있어야 하는 차량용품 알려드립니다. 여름철엔 차 타기 두려워요. 잠깐 주차했는데 이렇게 더울 수가.
이러다 찜통구이 되겠어.
게다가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면 피부 노화까지. 여기서 더 늙기 싫어 준비했습니다. 무라노 차량용 햇빛 가리개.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도 완벽하게 빛을 차단해버리다니.
너무 깜깜해서 찍기 힘들었습니다.
당장 자동차에 설치해서 눈부신 햇빛은 바로 칼 차단해버리자고. 햇빛을 차단하니까 뜨거운 햇빛에 시트가 손상되는 것도 막을 수 있고 뜨거운 햇빛으로 내부가 후끈후끈해지는 것도 막을 수 있고 그리고 사생활 보호까지 가능하니까 차박할 때 아주 좋아요. 게다가 이 커튼봉에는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창문 주변이 철소재라면 알아서 착 붙어 간편하게 설치 끝. 아니라면 동봉된 테이프로 붙여주면 됩니다. 심지어 한 세트에 네 개 구성이라 차량 말고 집 미니 창문이나 선반 커튼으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 대신 운전할 때 운전에 방해될 수 있으니 너무 치고 운전하면 안 됩니다.
한문철 티비 출연각입니다.
이렇게 효과 있다고? 돈을 아껴주는 꿀팁, 알뜰한 살림집입니다. 여름이라 그런지 눈앞에 아른거리는 초파리에 모기까지 제 분노 버튼이 눌렸습니다. 벌레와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름철 벌레 한방에 퇴치하는 방법, 알뜰한 살림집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눈앞에서 알짱거리는 초파리부터 제거해봅시다. 준비물은 식초와 과일 껍질, 주방세제, 그리고 랩과 일회용 컵까지 준비해주면 됩니다. 일회용 컵에 식초 삼분의 일 컵, 과일 껍질 넣고 달달한 과일 껍질이나 설탕, 꿀, 올리고당 같은 당류를 식초만큼 넣은 다음 주방세제 세 번 펌핑 잘 섞어주고 랩을 씌운 후 초파리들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새콤달콤한 냄새에 빠져 이 트랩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음 하하하. 더 간단한 방법은 그냥 먹다 남은 콜라면 됩니다. 콜라 뚜껑을 구멍 내주고 닫아주기만 하면 이 달콤한 냄새로 초파리를 유혹할 수 있어요. 초파리를 처치했다면 이젠 모기 차례! 먼저 큰 페트병을 반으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따뜻한 물 두 컵, 흑설탕 세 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선 베이킹소다 한 스푼까지 넣고 섞어주세요. 아까 자른 페트병 입구를 안에 넣어주고 검은 봉지로 빛이 통하지 않도록 감싸주면 완성입니다. 물이 반사되면 모기가 쉽게 접근하지 않는다고 하니 꼭 빛을 차단시켜주세요. 모기들 호락호락하지 않구만. 흑설탕과 베이킹소다가 섞이면 이산화탄소가 나오는데 이를 모기가 사람 숨으로 착각한다고 하네요. 이 바보 같은 녀석들. 후후. 눈앞에서 알짱거리는 여름철 벌레들, 이렇게 간단한 트랩으로 완전 박멸하세요. 선풍기 청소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덕분에 먼지가 일도 없어.
일 년 만에 먼지가 이만큼? 그대로 쓰면 먼지는 먼지대로 먹게 되어 단명할 것 같네요. 간편하고 효과있게 청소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선풍기를 분리해줘야 하는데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설명서를 확인한 후 분리해주세요. 저희 제품의 경우 이 부분의 나사를 빼주고 커버를 돌려 빼주면 분리 성공! 선풍기 망을 보면 먼지가 사이사이 끼어 있어 닦을 때 구석구석 닦아줘야 하는데 이때 스펀지에 칼집을 내어주고 칼집 보니까 칼집 삼겹살 땡기네. 샴푸를 묻힌 다음 선풍기 망을 닦아내면 구석구석 먼지가 깔끔히 제거됩니다. 선풍기 날도 똑같이 닦은 다음 하루 정도 말려주면 끝입니다. 구독 하고 보고 계시죠? 구독 안 하면 삐짐. 그런데 이렇게 매번 청소하기 번거로우시죠? 선풍기에 먼지가 생기는 건 날개와 공기의 마찰로 정전기가 발생하고 그래서 먼지가 묻는 것인데 이 린스를 선풍기 망과 날에 발라주면 코팅 효과로 정전기 발생이 적어 먼지가 덜 생깁니다. 린스까지 잘 발라줬다면 다시 원래처럼 조립하면 깨끗하고 향기로운 선풍기가 됩니다. 선풍기 청소할 땐 린스 바르는 것 잊지 마세요.